잘 맞았어요. 우측에 깨끗한 안타. 이대형 권용관 삼 루 통해서 홈인. 오늘 엘지 트윈스가 일단 이 루에 보내놓으면 깨끗한 안타가 나오네요. 오늘 이대형 선수 일 번 타자로서 안타 두 개, 볼넷 한 개. 한 점 더 도망가는 엘지 사 대 영.
오늘 뭐 엘지 야구 된다는 얘기를 또 거듭할 수밖에 없는 것이 정말 오늘처럼 야구하면은 뭐 더 이상 뭐 불안감은 없겠네요.
그러니까요.
뭐 감독 의도대로 끝까지 포지션에 가기만 하면 적시타거든요.
네.
그리고 이 임문영 선수가 너무나 정직한 승부를 했어요. 또.
엘지의 사 회 말입니다.
투수한테 아무래도 그 점수를 더 주게 돼 있죠.
원아웃.
예.
그러다 먼저 실점을 하고 있는데요.
리오 선수에게 두 점을 빼앗아냈습니다. 일 회 걸렸어요.
아, 걸렸어요.
일 회 아웃됐습니다.
아,
견제사 박경수. 주자 일, 삼 루에서 삼 루로 바뀌고 아웃카운트 투아웃. 지금 리오 선수의 견제 동작을 파악하지 못했습니다. 일, 이간 일, 이간 일, 이간 안타입니다. 삼 자 홈인. 점수는 삼 대 일. 리오스를 상대로 해서 안타 무려 다섯 개를 뽑아내고 있습니다. 이 회 들어서는 지금 안타가 세 개나 이 대 영의 적시타.
자, 팔 번, 구 번, 일 번 연속 삼 안타가 터지는데요. 사실 이런 것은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건데, 아, 이렇게 두 팀이 만나면 정말 극적인 경기를 많이 하네요.
네.
고만 외야로 하시면 됩니다. 아셨죠? 오케이. 오케이.
뭐 엘지 야구 된다는 얘기를 또 거듭할 수밖에 없는 것이 정말 오늘처럼 야구하면은 뭐 더 이상 뭐 불안감은 없겠네요.
그러니까요.
뭐 감독 의도대로 스카지 포지션에 가기만 하면 적시타거든요.
네.